들여주세요. 앞쪽 페이스 라인이다 보니까 이제 얼굴 쪽으로 많이 닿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컬이 좀 더 많이 잘 풀릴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좀 뜸을 많이 들인 다음에 그 다음에 놓으시면 앞쪽도 컬이 오래 가요. 위쪽은 뜸을 많이 들여서 내려간 다음에 모발 쪽은 모량도 많이 없고 모발도 많이 상하니까 바로바로 빼주셔야 위에랑 모발 끝쪽이랑 밸런스가 맞아서 웨이브가 이쁘게 연출이 돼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